왜 거기 누워있지? 왜 또 앉아있어? 응? 아빠 내일 오셔. 아빠 없이 벌써 나흘 잠잤어. 그치? 내일까지만 참으면 돼. 응. 괜찮지? 응. 어디 보자. 아침에 항암제 약 다 먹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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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야, 그거 갖고 들으냐? 응. 약 다 먹였습니다. 응. <laughs> 이제 우리 하늘이가 소변을 그냥 아무데나 다 보기 때문에 패드를 다 깔아야 돼. 하여튼간에. 응. 다시 올라가. 응. 앉아있어. 그래. 응. 앉아서 자. 이제 약을 먹어서 자야 될 거야, 너 이제. 응. 아휴, 샤워도 해야 되는데 지금 걱정이네. 얘가 샤워를 화장실에서 하면은 공간을 막혀 있는 거 싫어하는지 막 난리를 나갖고 어떻게 시켜야 되는 게 빠른 방법인지 생각 좀 해보고. 아이고. <laughs> 있어. 응? 하늘 쓰러지려고 그러네. 잉? 응. 또 멍 때리려? 잠깐? 잠깐 멍 때리고 그래. <laughs> 잠깐 멍 때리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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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그랬어. 졸려, 눈이. 졸려. 몸이 노곤노곤해. 하늘이 몸이 노곤노곤해. 자. 하늘이 자. 내가 좀 자야지. 내가 나갔다 오지. 아휴, 지금 7시 반. 좀 더 있다가. 응. 옳지. 응. 숨을 조금 몰아쉬는데 아침 새벽에 약간 열이 있었어요. 열이 있어갖고 얼음 패드로 잠시 해주고.
괜찮지? 응. 알았어, 하늘아. 자. 오후 2시 45분쯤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호드덕 소리에 가봤더니, 아, 예, 아주 짧게, 예, 발작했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지만 심한 것 같진 않는데 아마 얘가 기도로 어떻게, 예, 넘어갔는지, 예, 숨을 잘 못 쉬어갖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예, 어쨌든 누워서 머리가 돌아갔어. 빨리, 예, 처치를 했습니다. 처치를 하고 나니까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다시 좀 먹을 걸 좀 주고, 사료라. 괜찮아? 하늘이? 하늘이 괜찮아. 응? 아이고, 12월 달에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또 짧게 했습니다. 발작하고 나면 이런 행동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발작은 약간 한 것 같기도 하고, 한 것 같고. 누워서 완전히 얘가 목이 옆으로 꺾어졌으니까. 어때? 괜찮아? 아이고, 그치? 짠! 벌써? 이렇게만, 응. 응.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아이고, 정신이 약간 없는 것 같아. 헥헥거려서. 아, 좀 전에 쉬를, 여기 패드에 있던 패드에다가 쉬를 하더니, 아, 자기 오줌을 먹으려고. 어머, 얘가 웬일이냐. 아우, 진짜. 이놈아! 네 오줌을 왜 먹어? 하기야, 뭐 똥도 먹는데, 아우, 진짜. 아휴, 못 살겠다! 똥도 먹고 오줌 싼 것도 치고, 그것도 이게 뭐 어떻게 별꼴이야. 지금 저렇게 헥헥거리고 지금 왔다 갔다. 아, 다른 거 하나 깔아놔야 돼. 하늘아, 그러지 말자. 응, 제정신 좀 돌아와. 아이고, 어지럽다, 어지러워. 응.
나타났네요. 응. 또, 또, 가.